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삼성과 서울 SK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란히 1패씩 떠안는 두 팀의 맞대결입니다. 삼성은 첫 경기 상대인 고양 캐롯을 상대로 패배를 떠안았습니다. 분위기를 바꿔야 합니다. 대학 최고의 명장 은희석 감독을 데려왔지만 로스터의 한계를 쉽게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비시즌 훈련량은 10개 팀 가운데 가장 많았지만 외국인 선수의 무게감이 너무 떨어졌죠. 이마뉴엘 테리, 마커스 데릭슨으로 40분으로 채우긴 쉽지 않았습니다. KT 현대모비스와 함께한 속초 전지훈련에서 충분한 성과를 냈지만 이정현의 몸 상태가 좋지 않은 데다 김시래도 수비에서 드러나는 약점이 너무 컸습니다. 서울 SK의 첫 경기도 좋지 못했습니다. 역시나 고양 캐롯에게 패배를 떠안았는데 무려 30점 차 이상으로 패했습니다. 오프시즌 동안 엄청난 훈련량을 통해 선수들의 몸 상태를 꾸준히 유지했지만 최준용, 최원혁, 양우섭, 송창용이 나서지 못합니다. 무려 4명이 뛰지 못하는 셈이고 그래도 다른 선수들은 건재합니다. 리온 윌리엄스, 자밀 워니까지 외국인 선수 2명이 건재한 데다 허일영은 첫 경기에서 팀 패배와 별개로 제 몫을 해냈습니다. 부진했던 김선형만 살아난다면 금상첨화이겠습니다. SK는 패배 이후 경기력을 회복하는 능력이 아주 준수합니다. 더구나 상대는 약체 삼성이죠. SK가 컵대회 첫 승리를 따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